대통령께서는 어, 특유의 친화력과 또 어, 유머를 활용해서 격의 없는 대화를 어, 이끌어내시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주셨습니다. 예컨대 뭐, 브라질 정상과는 그 유사한 유년기, 성장기의 경험을 토대로 대화를 이끌어 가시고, 또 인도와도, 인도 정상과도 어려운 처지에서 정치를 이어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했고, 남아공과는 민주화 역정에 대한 공감대를 소재로 얘기를 시작했고요. 멕시코 정상과는 서민 공감 정치를 하는 데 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는 오찬 회담 시에 옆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. 오른쪽에 마크롱 대통령이 있었고 왼쪽에 스타머 영국 총리가 있었습니다. 그런 계기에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